광주시 북구에서 민간 어린이집을 국공립 어린이집으로 전환한 첫 번째 사례가 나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북구는 보건복지부가 실시한 민간 어린이집 장기임차 국공립 전환 사업에 선정된 우산세시 나란히 어린이집이 광주시 최초로 국공립 어린이집으로 전환하고 개원식을 가졌다고 밝혔는데요. 이 사업은 정부 국정과제인 국공립 어린이집 이용률 사십 퍼센트 달성에 발맞춰 지자체가 자기 소유 건물에 설치된 민간 어린이집 운영자와 임대차와 운영권 계약을 체결하고 국공립 어린이집으로 전환하는 사업을 말합니다. 민간 어린이집이 국공립으로 전환될 경우 지자체가 리모델링과 비품 구입 비용을 지원하고 운영 방식은 민간 위탁으로 변경해 기존 운영자에게 최대 십 년 동안 운영권을 보장해 줍니다. 북구는 지난 오월 일일 국공립 어린이집으로 전환된 이 어린이집에 사업비 일억 천만 원을 들여 연면적 이백팔십오 제곱미터 규모의 리모델링을 실시했고, 북구청 관계자는 국공립 전환에 따른 호봉제 적용, 인건비 지원 등으로 원장을 포함한 보육교직원들의 처우가 향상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